이런 날은 또 불의 기운이 그 재물운과 만나면서 또 돈복을 더욱 크게 그 터뜨리게 합니다. 오행 그 화라고 하는 그 불의 기운은 그 열정을 그 내포하고 있습니다. 하는 일에서 더욱 그 활력 있는 그 힘을 의미합니다. 정미일진의 이런 강력한 그 운을 더 자극을 줄 수 있는, 그리고 금전적 성공을 또 빠르게 그 이루게 하는 그 힘이 바로 그런 오행화의 불의 작용에서 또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불의 기운이 그 암시하는 그런 활력을 담아서 이날 그 로또를 구매하실 때 여러분들께서 그 참고하시면 좋은 그 행운의 방향은 남쪽입니다. 이날은 그래서 그 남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에서 여러분들에게 큰 그 행운을 안겨줄 것입니다. 정미일진에는 그 재물운을 또 최대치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 불기운을 적극 그 활용을 할 때 우리는 그 행운을 더욱 앞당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눈에 띄는 곳에 그 붉은색이 이날 그 잘 배치가 되어 있다면 이날 불기운은 더욱 강하게 활성화가 됩니다. 그 활성화는 또 재물운의 증대를 또 몰고 온다는 것입니다. 행운을 그 크게 그 불러들이기 위해서 또 재물운의 그 흐름을 또 놓치지 않기 위해서 오행 그 화라고 하는 그 불의 기운이 또 집안 그 생활 풍수 공간에서 또 충분히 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런 날은 또 남쪽 구역의 그 전략적인 그런 배치가 꼭 필요한 하루입니다. 그때 그 오행 그 불의 기운은 더욱 강력하게 돈복을 터뜨리는 그런 작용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더 큰 그 금전적 성공을 또 앞당겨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지금 여러분들 그 집안 공간에서 그 남쪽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그 남쪽에 그 붉은색 그 소품이 배치가 되어 있다면 그런 그 풍수 배치에서 또 절묘하게 돈복을 또 크게 그 끌어당긴다는 것입니다. 오늘 이런 그 정미일진의 그 긍정적인 재수 있는 그 힘을 또 가득 실어서 이날 여러분들께서 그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도 있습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정미일 재성 형통이라고 마음속으로 두 번 해주시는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돈복 터지는 멋진 그 목요일 붉은 양이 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